자, 여기는 달서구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입니다. 자, 거의 지금 공사를 마무리하고 있죠. 12월 예정입니다. 저층에 견본주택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타입은 84A 타입의 4베이 구조, 판상형으로 되어 있죠. 수납 공간이 잘 빠진 것 같습니다. 지금 남서향 쪽으로 101동, 102동, 103호 라인, 1호, 2호죠. 1호, 2호, 103호는 3호 라인을 지금 분양을 합니다. 남동은 지금 전세로 하고 있고, 남서 방향은 굉장히 view가 좋죠. 뻥 뚫린 view를 가질 수 있는 방향입니다. 그리고 저층, 지금 제일 밑에 있는 저층은 4억대 후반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신흥 브랜드 타운의 중심이 될 본리네거리 인근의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 84A 타입, 4베이 타입이고 4베이 A 타입은 안방 구조가 특이합니다. 더 넓어 보이죠? 공간이 잘 뽑은 것 같습니다. 발코니 공간이 확장이 되면서 큰 창가, 그리고 이면창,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도 창이 있죠. 이런 부분에서 환기하고 통풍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84A 타입입니다. 자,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통일감이 있죠. 그리고 주방창이 좀 더 큰 창으로 되어 있고, 자, 디귿자형 대형 주방으로 거실과 연계대명성이 우수한 것 같습니다. 다용도실도 옆에 바로 붙어져 있죠. 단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시스템 에어컨이 안 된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하지만 쾌적하면서 따뜻한 분위기가 있는 집인 것 같죠. 그리고 저층에는 4억대 후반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미리 선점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저 마시고 자산부동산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